지켜보죠.
패기를 보여줘.
완벽한 약점 격파.
갚아주마.
조급해하지 마. 이런 느낌이 어때?
날 건드리지 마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 이 배속이 이거야?
음, 주 망자의 재림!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배웅해줄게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 어? 정신 차려. 응? 준비됐어?
아, 성가시네. 다음! 금방 널 즐겁게 해주지.
내가 돕게 해줘. 같이 할래? 어머나.
천명을 받아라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 응, 저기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백화만개.
좋았어.
갚아주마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타! 음. 누구려나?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
상대를 잘못 골랐어.
날 건드리지 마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
아, 성가시네.
정신 차려.
나름 괜찮네.
준비됐어?
다음!
천명을 받아라.
때마침 도와줬네. 무서워하긴. 같이 할래?
어머나.
이 정도쯤이야.
핫!
어? 날 건드리지 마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벌써 걸려들.
어? 내가 돕게 해줘. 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자!
상대를 잘못 골.
어? 조급해하지 마. 맞춰봐. 내가 돕게 해줘.
자극 좀 줘봐.
아, 성가시네.
어?
배웅해줄게. <laughs>
아플까나? 누구려나?
음, 죽음은 끝. 망자의 재림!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어?
다음!
응, 저기도 추가됐어. 자극 좀 줘봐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나 좀 재밌게 해줄래?
좋아, 까다롭네.
상대를 잘못 골랐어. 천명을 받아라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자!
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정신 차려.
아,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어? 내가 두렵구나.
어.